딤섬집에 왔는데 예전에 그 대만 친구한테 배운 딤섬 맛있게 먹는 법. 이렇게 먼저 딤섬을 올린 다음에 딤섬을 약간 찢어요. 찢어. 아, 다 흘리는데? 약간 찢어서 아! 이렇게 국물을 먼저 막 먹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를 간장에 찍어서 먹는 거랍니다. 간장에 찹찹. Oops. 어, 근데 뭔가 허접하지, 나 이렇게? <laughs> 아무튼 간에 했으니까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맛있다. 어, 이거 찐빵 같아. 이렇게 밑에 종이가 있어서 이렇게 떼면 이게 뭔가 요런. 오늘 진짜 찐빵이랑 똑같은데 겉에 텍스처는. 아, 근데 찐빵보다, 찐빵보다 뭔가 부드러워. 속에는 <laughs> 이거 동파육 아니야?
아니야.
뭐야 그럼?
그냥 고기야. 동파육은 그 맛이 아니야.
그래? 나 이런 맛일 줄 알았는데? 머릿속으로 상상한 거?
이런 아니 맛이 비슷한데 훨씬 더 부드러워. 육즙이 많이 있고.
음.
응.
찐 이걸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네. 또 다른 거 나왔다. 다른 거 나왔다. 다른 거 나왔다. 맛있겠다. 토마토 스프. 어, 약간 예전에 유행했던 그 마녀 스프? 마녀 스프 엄청 묽게 만든 거에다가 마카로니 추가한 맛. 이 소고기 향이 나는 게 오묘하게 나는 게 좋아. 음, 음, 음. 음, 그니까 여기 다 맛있네, 그치? 얘는 무엇인고?
아, 이게 소?
얘는 일단 되게 무슨 계피향이라고 해야 되나? 향료 냄새가 많이 나는 짜파게티야. 근데 만두는 딤섬은 아깝게 더 맛있지 않아? 아까, 아까, 아까 있었던 거랑 다른 거잖아. 아니야?
아, 위에랑 똑같은 거야.
그래?
음.
좀 다른 거 같았어. 그게 더 야들야들한 느낌이었어, 그치? Rule number two. 딤섬은 따뜻할 때 먹어라. 식으니까 겉에 피가 좀 두껍고 말라서 그 맛이 안 나네. 그 야들야들한 맛이 안 나네. 나 이 짜파게티 맛있어.
일본 라면 아니야? 니, 니, 아니, 니- 니신 라면이잖아.
야키소바 같아, 야키소바? 그래?
어, 아까 메뉴에 그렇게 적혀있더라.
그렇구나.
음.
이런 면 이제 한국에서 너무 흔해서 <laughs> 그런 생각 안 들었어. 일본 거라는 생각 별로 안 들었어.
뭔가 맛나는 거?
너무 맛있는데? 입에 잘 맞는데?
음.
따뜻한 물이 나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홍콩에서도 그렇고 제가 쪄 죽다거든요.
음, 찬물이 없는 데서 마셔.
찬물이 없는 데서 내, 냉장고에 안 넣어놓은 거야, 물을. 음. 음. 맛있는걸? 음.